저는 더이상 초보가 아닙니다. 어, 잠시만, 버그 뭔데? 버그다. 음, 오랜만에 찍어서 좀 그런데요. 지금은 여기까지. 지금 돈이 많긴 하죠. 자, 이거 음, 쓰레기네요, 이 정도면. 십 비도 못 벌겠네요, 이 정도면. 음, 그쪽 가서 벌어야겠습니다. 달려, 그냥. 그냥 낫다, 그냥. 아니, 이거 가복 성능 좋은 거 맞나요, 이거? 다시 재도전. 아니, 아니 뭔데 이건. 아니, 드디어 달성했네요. 이번에 성공할 수 있겠어. 성공. 아니, 뭔 괜히 바뀌었어. 오랜만에 전쟁 시뮬레이터랍니다. 뭔데 이거. 돈 왜 이렇게 안 벌어지죠? 아니, 무슨 이거. 아니, 좀 그런데요? 그냥 이만큼 대충 벌고, 어, 그냥 모던 가서, 오, 잠깐만, 이거 환생 때문에 원래 바이, 사환생부터는 바이킹인데 왜 그 다음은 식민지여서, 아이고, 그냥 식민지 말고 이쪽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여기다. 얘, 얘다. 여기에서 총을 골라는데 이것도 괜찮고 이 산탄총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... 아, 이거 쓸 수가 없네요. 왜냐면 여기 약합니다. 음, 이걸로 가죠. 산탄총 장인. <laughs> 이거 잘 안 되는데요. 그냥 컷대는데 돈이. 언제 저랑 친한 여자에게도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. 이 기술은. 아니, 시간 좀. 음. 그럼 여기 산탄총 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그냥 산탄총 있으면 전부 다 똑같은, 똑같습니다. 저는. 산탄총, 근데 이건 산탄총처럼 장전할 수 있네요. 안 맞으면 그냥 레이저 소리만 나네요. 돈 뭔데 이거. 그냥 미래 가서 그냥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니, 뭔 또, 아, 맞네요. 진짜 어렵습니다. 이제 이 영상은 마무리.